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따박따박 주식으로 연금을 만드는 따주연입니다. 오늘은 요즘 시장에서 뜨거운 감자죠. 바로 한미반도체 보실 건데요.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핵심 포인트는 지금 들어가도 되는지 혹은 고점인지 차근차근 따박따박 풀어드릴게요. 우리 한미반도체 너무 많이 오른 게 아닐까. 지금 이 주식을 보고 있는 대부분의 우리 여러분들이 이 생각부터 드실 건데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이건 아주 정상적인 투자 심리인데 누구나 우리 좋아 보이는 종목 앞에서 망설이게 되어 있죠. 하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게 한 가지 있는데 시장은 늘 미래를 보고 움직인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시장이 바로 우리 한미반도체를 주목하고 있는 건 지금의 실적이 아니라 앞으로의 수요와 기술력인데요. 여러분 때문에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아주 정상적인 투자 심리인데 누구나 좋아 보이는 종목 앞에서는요, 망설이게 되어 있고 요즘은요, 특히나 정보 없이는 투자하시기 정말 어렵다는 거 정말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따주연이 여러분들께 우리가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 종목을 봐야 할지 어느 관점에서 보셔야 하는지 이제부터 따박따박 함께 정리해드려 보겠습니다. 여러분, 한미반도체 차트 한번 잠시 보고 올게요. 한미반도체가 91,500원 종가를 마감했죠. 5월 16일 어제입니다. 이날 하루 만에 무려 11%가량이 급등했고 거래량은 약 398만 주가 터졌는데요. 여러분, 이건 단순한 매수세 유입이 아니라 기술적 추세 전환의 신호일 수도 있다고 보셔야 하는데 차트를 보시면 여러분 1월 12만 원까지 갔죠. 그리고 2월 중순입니다, 여러분. 2월 중순에 11만 원까지 갔어요. 11만 원까지 상승 후 꾸준히 조정을 받아왔죠. 조정을 받아오다가 4월 9일엔 우리 저점을 찍었는데 58,200원인 저점을 기록했죠. 이후 바닥을 쳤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됐냐면 다시 꾸준히 우리 0차 0차 21선과 60일선을 돌파했고 이제는 121선까지 위협하는 흐름이 나왔어요. 여기서 중요한 맥점이 바로 거래량과 캔들의 형태인데요. 5월 16일 어제죠, 여러분. 우리 이 장대 양봉은 고가 돌파형 양봉으로 매수세가 종가까지 밀리지 않고 강하게 유지됐다는 뜻입니다.
4월부터요, 여러분 상승 추세를 보면 저점이 계속해서 올라가는 구조예요. 즉 단기 기술적 상승 주가 구조가 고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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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저점, 저점, 저점 이렇게 형태로 정배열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또 여기서 중요한 게요. 이 패턴은 단기 dead cat bounce가 아니라 실제 상승 추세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는 중요한 핵심 사인인데, 여러분 여기서 dead cat bounce란 주가가 많이 떨어진 주식에 많이 떨어졌으니까 다시 잠깐 반등한다, 뭐 요런 거를 이야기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회복이 아닌 잠깐 반짝인다. 뭐 언제 떨어질지 모르는 무서운 주가죠. 뭐 무서운 종목, 그러니까 이런 거를 dead cat bounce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이런 반등은 길어봐야 며칠 못 가요. 며칠 못 가서 반짝 오르고 다시 주저앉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해서 여러분들은 속으면 안 되는 반등을 뜻하는데, 한미 반도체는 그게 아니다라고 제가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 거고, dead cat bounce가 아니라 실제 상승 추세로 이어질 가능성을 보여주는 게 핵심 사인이다 라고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는 거고, 5일선과 20일선 그리고 60일 이동평균선이 수렴 후 벌어지는 초기 구간으로 진입을 했고, 기술적 분석에서 이 조합은 매우 강한 추세 반전 신호로 해석이 되는데요. 여러분 이동평균선은 들어보셨죠? 5일선과 아주 짧은 기간의 평균 주가, 20일선은 한 달 정도 흐름에 60일선은 세 달 정도의 그 중기 추세를 말하는데요. 이 선들이 어떤 모습을 하느냐에 따라서 주식의 방향을, 주가의 방향을 짐작할 수 있죠. 지금 한미 반도체는요, 여러분 이 세 개의 선이 한 곳에 모여 있다 점점 벌어지기 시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걸 바로 이평선 수렴 후 확산이라고 부르는데, 이동평균선들이 서로 가까이 모여 있는 건 시장 참여자들이 방향을 못 잡고 있었던 구간이라는 뜻인데요. 그런데 제가 이평선 수렴 후 확산이라고 말씀드렸죠. 그 선들이 이제는 위쪽으로 퍼지고 있다. 이건 여러분 시장 전체가 방향을 위로 잡기 시작했다는 강한 시그널로 보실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5일선이나 이제 황금선을 돌파하고 다시 60일선 위로 뚫는다면 우린 이걸 정배열이라고 부르고 이제 본격적인 상승 흐름이라고 시작할 수 있다는 걸 암시할 수 있죠. 이 MACD 시그널이 왜 중요하냐면 기술적 분석에서 매우 강한 매수 신호로 해석이 돼요. 이건 단기와 중기 상승 에너지가 동시에 터지기 시작했다는 뜻인데, 한미 반도체는 현재 방향도 맞았고 추진력도 생겼고 도로도 열렸다.
삼박자가 맞은 거죠, 여러분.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본격 상승으로 넘어가는 기술적 조건이 모두 갖춰진 상황이다 라고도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한미반도체 상승 목표가를 11만 원까지 넘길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는데요. 1차 단기 목표가는 94,000원에서 96,000원, 중장기로는 11만 1,000원까지 잡아드렸어요. 현재 주가는요, 여러분, 기술적으로 매우 중요한 국면에 위치해 있는데 이게 우리 5일선과 20일, 60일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로 전환을 시도하고 있는데 상승 추세의 초기 신호로 해석이 되고 있거든요. 특히 200일 이동평균선은요, 돌파하려는 시도는 장기적인 추세 반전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예요. 한미반도체는요, 여러분, TSV 그리고 HBM, AI 반도체 패키징 장비라는 매우 유망한 테마 중심에 서 있는 기술주인데 이러한 테마는요, 여러분, 단순한 단기 이슈가 아니라 3년 이상 꾸준히 이어질 산업 메가 트렌드죠. 이런 테마를 가진 종목은요, 여러분, 차트가 바닥을 찍고 돌아설 때 예상보다 훨씬 빠르고 강한 상승을 보여주곤 하는데 그래서 목표가를 11만 원으로 보셨을 때 이건 단순한 심리적 저항선이 아니라 기관과 그리고 외국인이 대량 매도했던 구간이기 때문에 이 가격대를 넘어설 경우에 매물대가 적고 그리고 속도가 붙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번 상승의 거래량과 과거 고점 시기보다 더 강한 매수세가 유입이 됐는데 특히 외국인이 최근에 하루에만 50만 주를 순매수를 했다는 점, 이거는 여러분 단순한 단타가 아니라 포지션 구축의 시그널로 해석하셔야 하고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제가 빨간색으로 별표를 쳐놨는데 목표가를 쫓기보다는요, 지지선이 명확할 때 진입하셔서 저항선 부근에서 리스크 관리를 하시는 게 이게 진짜 투자 전략인데 이거는 제가 다음 페이지에서 설명을 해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한미반도체가 91,500원이죠, 여러분. 이날 우리 한미반도체가 왜 올라갔을까요? 뉴스 보시면 AI 고도화, AI 서버 확산, 초고속 고용량 메모리 수요 증가 많이 보셨을 텐데 AI 서버 확산으로 HBM, 고대역폭 메모리가 필수화가 됐는데요. 그런데 여러분, AI 서버는요, CPU나 GPU 수십 개에서 수백 개가 동시에 고속 연산을 수행하는데 예전처럼은 일반 DDR 메모리로는 연산 속도를 절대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등장한 게 바로 HBM 고대 역폭 메모리인데 일반 메모리보다 속도는 무려 5배에서 10배 이상이 빠르고요. 전력 소모가 낮아요.
그래서 HBM은 고성능 AI 모델, 챗GPT, 요즘 많이들 사용하고 계시죠. 그리고 자율주행 칩 등의 기본 사양처럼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이 AI 연산이 커질수록요, 여러분, HBM이 없이는 서버가 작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HBM을 만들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TSV라는 기술이 꼭 필요한데요. 여러분, TSV라는 거는 실리콘 관통 전극이라는 건데 기술이 적용된 칩은 주로 고성능 반도체 제품에서 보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우리 스마트폰이나 노트북용 칩보다는 고속 연산과 대용량 데이터 전송이 필요한 이제 프리미엄 반도체에서 쓰이는 칩인데 TSV 기술이 가장 대표적으로 적용되는 메모리로는 AI 가속기 또는 GPU, 고성능 컴퓨팅 서버 또는 자율주행 반도체 등에서 사용이 되고 있고요. 근데 이것들이 열 효율성과 속도 개선 그리고 공간 절약에 TSV가 매우 효과적이므로 TSV는 고성능이 필요한 모든 반도체에서 속도 그리고 효율, 공간을 동시에 해결하기 위한 아주 중요한 핵심 기술이라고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 HBM 그리고 고성능 AI 칩, 3D 이미지 센서 등 미래 반도체에는 반드시 TSV 기술이 들어간다고 보셔야 하는데 HBM은 AI의 심장이고요, 여러분. TSV는 그 심장을 연결하는 중요한 또 혈관을 의미하죠. 근데 거기서 또 가장 중요한 한미 반도체는요, 그 혈관을 만드는 엔지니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TSV 공정 장비는요, 장비 정밀도와 수율, 그리고 생산 속도, 내구성이 모두 요구가 되는데 여러분 여기서 또 장비 불량률이 높으면 칩 자체를 아예 다 폐기해야 해요. 해서 반도체 회사들이 아무 업체 장비나 쓸 수 없습니다. 그래서요, 삼성전자 그리고 SK하이닉스, TAMC 모두 한미 반도체의 장비를요, 수년 이상 검증 후 채택 중입니다. 해서 이 분야에서 1위권 기술력을 가진 게 바로 우리 한미 반도체고요. 우리 한미 반도체는 중요한 혈관을 만드는 엔지니어다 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지지선과 분석 그리고 투자자들의 심리도 빠질 수 없죠. 여러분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또 목표가보다도 지지선이 또 중요한데요. 어디까지 빠지면 또 더 담아야 할지 혹은 어디까지 빠져야 손절을 하셔야 할지 고민해 보셔야 하는데 여러분 첫 번째로 지지선은요, 85,000원 구간으로 보실 수 있어요. 이거는 우리 최근에 돌파했던 매물대인데요. 우리 황금선 21선과 61선이 교차되는 구간이고 단기적인 눌림목 조정이 온다면요, 이 구간에서 매수세가 재유입될 가능성이 그럼 높겠죠. 해서 여러분 두 번째로 지지선은요, 74,000원에서 76,000원 구간으로도 보실 수 있는데 이 구간이 바로 4월 중순부터 지지를 받아온 핵심 레벨이에요. 기관이 저점 매수가 집중된 가격이기도 하고요. 여러분, 우리 5일선과 황금선이 장기 이평선과 골든크로스를 만든 그 자리가 바로 24,000원에서 76,000원 자리이다. 해서 여기가 바로 두 번째 지지선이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세 번째 최후 방어선이에요. 여기는 그냥 방어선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하는데 58,000원에서 60,000원으로 제가 잡았는데 4월 9일이죠. 말씀드린 58,200원이 여기에 바로 포함됩니다. 이 가격은 우리 심리적 밑바닥이죠. 최저점을 찍은 기관 그리고 외국인이 손절보다는 매집을 택했던 구간이 바로 58,200원 해서 여기가 바로 최후 방어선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서 마지막 지지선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결론적으로 지금 정답이 궁금하실 텐데 바로 말씀드릴게요. 정답은 지금 전부 사시는 건 아니고 지금부터 분할로 천천히 접근하셔야 하는 시점인데, 여러분 지금 이 종목이 PER은 무려 18배 수준이고 반도체 장비로서는 저평가 구간입니다. ROE는 30으로 부채 비율도 안정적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 AI 반도체 대전에서 빠질 수 없는 기술, 제가 말씀드렸죠. TSV인데 그 기술을 가지고 있고 여기에 반복 수주와 우리 애프터마켓 매출을 꾸준히 증가 중입니다. 이익이 질도 높다는 뜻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러분 한미 반도체는요, 기다릴 줄 아는 사람에게 기회를 안겨주는 종목인데 여러분의 주식 계좌가요, 연금처럼 되시길 바란다면 이런 기업을 따박따박 담아 가실 줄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토요일인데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가족들과 행복한 주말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